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백구십사 번 마리아금 생얼인데요. 제가 화분 분갈이를 하다가 아유 너무 좋다, 너무 크다, 이거 이 아이를 이세를 받아내면 얼마나 좋을까, 자구가 보글보글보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 제가 영상은 오후에 찍는데 요거는 중간에 제가 한번 더 찍어요. 사이즈가 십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예, 이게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 십팔 센티미터 화분을 넘쳐요. 예, 그리고 층수가 음, 사, 삼 층 정도 남겨놓고 커팅하면 충분히 좋을 아이 같고요. 요거는 어, 한 개를 뭐 이쁘게 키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한번 목 쳐서 밑에 뽀글이에서 자구 받고 윗면은 뿌리 내려서 한 번 더 커팅해서 자구 받는 번식용으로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등치가 좋아서 이런 아이들 크게 키우면 목대 굵어지면 자구도 잘 안 나오고 자연자구 받아야 되는데 자연자구 받기에는 필이 그렇게 좋은 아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얼로 큼직하게 그냥 보기 관상용으로 키우기에는 네, 아닌 것 같고요. 자, 자구 육십만 원 투자하셔서 자구 다섯 개만 받으면 십만 원짜리 다섯 개, 윗면 한 번 더 뿌리 내려서 두 번 정도 칠 수 있을 정도의 자구를 받아내면 열 개 이상은 충분히 나올 아이고요. 음, 개당 십만 원씩만 해도 열 개면 백만 원이죠. 음. 육 개월 동안 번식 기간에 어마한 아마 열 개 이상의 어, 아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 몸을 가진 아이입니다. 자, 오백구십삼 번 육십만 원입니다. 자, 오백구십사 번 요것도 육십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이것도 예, 이것도 거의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근데 제가 심다가 너무 놀래서 자구도 아니 층수도 너무 좋아요. 필도 좋아요. 그렇지만 이런 아이를 대품으로 키우면 뭐, 예, 그죠? 우리는 번식을 해서 재테크를 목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크게 키워갖고 뭐 관상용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지금은 어 옛날에 처음에 방울복랑금 출시될 때 방울복랑금으로 재테크 하신 분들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지금 방울복랑금이 똥값 됐죠? 처음에 방울복랑금 재테크 하셔서 집에 베란다에서 방울복랑금 키워갖고 판매 어마하게 비싸게 팔 때 엄청나게 돈 버신 분들은 벌었고, 뒤에 늦게 후타를 타신 분들은 네, 별로 많이 못 벌고 지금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빨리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금이 어 제가 금을 시작을 하기 위해서 확 이렇게 유튜브나 전국적으로 금 온실이 생기고 금이 막 유행을 타기 시작한 게 거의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안 늦었습니다. 안 늦었다고 봅니다. 이제 엄마는. 아직도 금을 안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베란다에서 금을 안 키우고 키핑장에서 금을 도전 안 하신 분들 계셔요. 그런 분들을 저희가 네, 다 돌려야 되겠죠. 어, 국민이 반다이 금 반다이, 국민이 반다이 금 반다이, 이렇게 비슷비슷해져 갈 때까지 예, 번식해야 되고 재테크 할 수 있죠. 자, 오백구십사 번 마리아 금 생얼 육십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똑같아요. 커팅을 해서 아이들 번식용으로 자구 빼고요. 밑에 뽀글이에서 자구 빼고 윗면 커팅해서 다시 빼고, 제가 요거 두 개 잠시 후에 커팅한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커팅의 도구는 자, 낚싯줄, 마데카솔 연고, 요렇게 요 붓이에요. 요렇게 실을 넣고 쏙쏙 요렇게 밀어주기 위해서, 예, 요런 우리 왜 손자나 손녀들 또 자제분들 그 붓 있죠? 미술 시간에 쓰는 붓 살살살. 자, 제가 커팅을 했어요. 제가 아직 보지는 않았거든요. 커팅 딱 하고 아직 질서 보지는 않았는데 한번 볼게요. 오백구십사 번 아침 오전부터 시원하게 커팅 한번 했습니다. 자, 이, 요렇게 커팅이 됐어요. 그죠? 잘 됐죠? 자, 요렇게 요런 아이가 하나 생긴 거예요. 요렇게. 자, 보시면 요거 사이즈가 오백구십사 번이에요. 사이즈가 네, 이렇게 넘어요. 자로도 넘는 아이. 그 다음에 요거 얼굴 하나 잘생겼죠? 자, 요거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 하나. 요렇게 여기에서 자구 엄청 달아주겠죠? 다섯 개만 달겠어요. 제 생각에는 더 많이 달 것 같습니다. 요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어휴, 이름표 어디 갔어? 자, 오백구십삼 번 요거 육십만 원인데요. 요것도 제가 커팅 했거든요. 자, 짜잔, 짠, 짠, 짜잔. 네, 요렇게 잘 됐죠? 여기도 요렇게 잘 됐고요. 자, 이, 이, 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이렇게 커요. 예. 자, 자구만 받아낸다라고 육십만 원 은지 엄마한테 재테크해서 육십만 원으로 마리아 금을 하나를 샀는데 이게 육 개월 후에 칠 개월째 몇 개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도전해 보실 분들 도전해 보세요. 은지 엄마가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음, 요게 몇 개나 될란가? 아직 은지 엄마한테 재테크 안 하신 우리 구독자님 계시면 요거 육십만 원 한, 하나 이쁜 다육이 하나, 마리아금 하나 샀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실래요? 어. 제가 육십만 원짜리 요거를 요 아이가 몇 개가 나와서 얘를 뿌리 내려서 한 번 더 커팅을 할 수 있는, 네, 그 아이들입니다. 자, 육십만 원 도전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서 자구 다섯 개만 달리겠어요? 그죠? 더 많이 달리겠죠? 네. 마데카솔 바르고 요 아이를 자구를 빼서 요거는 다시 커팅을 해서, 자, 커팅을 하실 때 저는 칼로 해보면 칼을 이렇게 넣는 게 어쩌면 좀 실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 하루미님 거 커팅하는 장면, 하루미님 제가 커팅 혹시 잘못하더라도 용서해 주세요. 죽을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네, 용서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따님 조금 멀리 나가세요. 자, 마데카솔 연고 정말 많이 사서 보내주셨어요. 매장에 오실 때마다 연고 또 마데카솔 가루 엄청 많이 사다 주시는데 요렇게 많이 바르고요. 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바르니까 요거는 또 저희 조카한테 배웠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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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요렇게 많이 묻더라고요. 요렇게 한 다음에 커팅할 부위를 싹 선정을 하고, 제가 요거는 윗면을 한 번 더 커팅을 하기 위해서 윗면을 조금 더 많이 남길 거거든요. 요렇게 넣으신 다음에, 네, 자, 요렇게 넣은 다음에 이거를 그냥 쭉 당기면 초보님들 힘드시니까 요렇게 넣어놓고 나서 요거 붓, 네, 여기 좀 빳빳한 붓이면, 좀 거칠고 빳빳한 붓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부드러우니까 밀어넣기 힘들더라고요. 요거를 입장을 살짝 젖히고 이렇게 밀어 넣어요. 요, 요, 이 낚싯줄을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손톱 안 상하게 이렇게 밀어 넣고요. 양차를 좀 빼고, 자, 이렇게 밀어 넣고 <clears throat> 자, 여기 구매해 놓으신 요 창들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어, 저희 은지랑 같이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커팅하고요. 기존의 분들도 제가 어, 커팅할 수 있는 아이들 돌아다니면서 한 개 한 개 커팅을 하고 있으니까 음, 어, 제가 재테크를 해드리기로 한 건이기 때문에 저도 마음이 급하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막 급하게 작은 아이 커팅하고 무리하게 할 필요 없잖아요. 조금 지연되면 한 달 더 지연 키워야 되면 한 달 더 키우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밀어 넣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한쪽에 거는 그대로 쥐고요. 한쪽에를 살 당기면, 살 당기면 여기 밀어 놓은 게 이렇게 나와요. 예. 보이시죠? 영상으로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당기다 보면 어느 부위에서 딱 부딪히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또 여기를 이렇게 쥐고, 자, 반대쪽을 반대쪽을 싹 당기면 또 반대쪽이 싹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 예. 아주 서서히 완전히 그냥 애기 다루듯이 실을 이렇게 당기시면 싹 안에 딱 이 양쪽에 실이 딱 목대에서 걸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저는 요 왼쪽을 딱 쥐고요. 네, 자, 오른쪽만 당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빠져요. 이렇게 실이. 요렇게. 자, 요게 정말 저한테, 예, 우리 형부가 낚시를 너무 좋아하셔서 주신 게, 필요하신 분은 우산 다육에다가 주문하시면 우산 다육에서 많이 어, 감아서 드리고 있어요. 또 아들이 연상 찍으신다고 우리 형부가 무제한으로 어, 구매해서 드리는 것 같아요. 자, 요거 제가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커팅이 됐죠. 그죠? 밑면도. 이 층수에서 최소한 다섯 개 안 달리겠어요? B급이든 금이든 달리는 쪽쪽 제가 커팅을 해서 뿌리 내려서 키워서 번식을 해드릴 거고요. 자, 윗면 제가 상당히 많이 남겼습니다. 이렇게. 정말 이거, 이거 하나만도 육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 되는 것 같죠? 이 아이를 다시 뿌리를 내리는데 어떻게 내리냐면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자, 요것도 약을 발라서 여기에 들어가겠죠. 요렇게 바구니에서 커팅을 하는데 보세요. 이렇게 큰 제 손바닥을, 제가 손바닥을 쫙 피면요. 하루미 사장님은 엄, 하루미 구, 구독자님은 엄청 좋은 거 사셨어. 오, 가격이 제가 얼마 팔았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때 당시에 가격 선정을 하고 나면 기억이 전혀 안 나요. <laughs> 어, 좋지요? 이렇게 번식이 되는 거죠. 요 아이를 뿌리 내려서 또 한 번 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요거 약 갖다 발라줘.
네.
자, 보시면 우리 여기 구독자님들 어, 마리아금 커팅해서 제가 뿌리 내려놓은 요거는 손성자 어머님인데 요것도 좀 있으면 또 커팅해야 돼요. 여기 정성미 고객님. 하, 요 아이들 보세요. 제가 처음에 영상 보여줄 때 시, 요거 심었습니다. 요 아이들 심었습니다. 영상 올릴 때는 아이들이 정말 찌글찌글하니 보기 싫고 마음에 안 드신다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왜 이렇게 찌글하냐라고 했죠. 이렇게 커졌어요. 김나영 고객님, 자, 엄청나게 커졌죠. 음, 보세요. 아, 이건 아니구나. 예, 여기 마음이님 설배 잘 크고 있고요. 자, 이정신님 다 뿌리 내렸어요. 이제 탄력만 받아서 커팅. 예. 이렇게 정명수 고객님 보세요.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이렇게 쪼글쪼글한 게 나중에 가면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어, 걱정하지 마시고 박명수 고객님, 네, 보세요. 다 이뻐지고 있죠. 박은식 고객님 커팅한 거 임성남님, 요거는 누구야? 임성남님, 방금숙님, 방금숙님. 어, 간혹 죽어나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거는 또, 예, 정명숙 고객님, 김정금 고객님, 요거는 지금 커팅해서 얼마 안 돼서 제가 꽂아놔서 요거는 아직 조금 새들새들하네요. 요것도, 요거는 누구야? 권순자님. 자, 요런 아이들이 어, 이뻐지려면 미울 때도 있잖아요. 이뻐지기 위해서 아이가 엄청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소명자님. 자, 보면 이렇게 정선미 고객님은 이렇게 이뻐졌잖아요. 자, 임성란님도 오, 커팅했는데 이렇게 이뻐졌네. 임성란님 콩마리아. 아우, 이거 보세요. 콩마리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커팅한 데를 보관하는 장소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 달 정도는 더 보관을 해서 더 키워서 어, 사월 말쯤에 어, 제가 아주 멋진 곳으로 예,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올라가면 그때 한 곳에다가 전부 다 어, 예쁘게 한 곳에다가 예, 키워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정신 고객님 쪼글쪼글하죠. 좀 있으면 이뻐집니다. 자, 최영란 고객님도 요런 나이 보세요. 김경, 김경희 고객님. 아유, 이뻐졌죠? 예, 요 보세요. 김경희 고객님. 아유, 똥똥하니. 김순재 고객님. 음, 김경희 고객님. 김경희 고객님. 김창영 고객님. 요거 저거네요. 골드 다이아몬드. <gasps> 엘콩곰 김선희님. 아이고, 뿌리 내렸습니다. 김상기님. 아이고, 요거 뿌리 내렸어요. 요렇게. 자, 이영희 고객님. 제가 이제 핀 이런 거 다 뽑아야 돼. 응, 오늘은 핀 뽑는 작업을 좀 해야 되겠네요. 이영희 고객님도. 자, 요거 더 대품대품 키워가지고 제가 올라가서 한 번 더 잘라 드리겠습니다. 어마하게 커지고 있네요. 와. 크면 클수록 층수가 더 생기니까 조금 기다려 주세요. 정명수 고객님도 보세요. 이거 핀 꽂은 게 핀을 이제 다 빼야 돼요. 음, 이 밭은 이제 어느 정도 저도 요럴 때 보람을 느껴요. 왜냐면 아유 째글째글한데 사진 찍어 달라 그러면 아유 마음 상하실까봐 걱정합니다. 근데 또 요렇게 탄력 받아가지고 이뻐지면 저도 막 기운이 나요. 막 부스부스. 그러니까 좀 째글째글 하더라도 조금 어, 안 이쁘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고 은지 엄마가 잘 키워주겠지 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이쁘게 이쁘게 키워드리겠습니다.
얘는 버려도 돼요.
자, 요거는 그 은지네에서 제가 찹쌀, 오색 찹쌀 판매한 적이 있었죠. 여기 어머님이 어 제가 좀 필요해서 주문을 해서 조금 여유 있게 와서 제가 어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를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먹어보신 분들 맛있다고 많이 주문들 주시는데 저도 지금 집에서 이거 먹거든요. 하우스에서는 밥을 해 먹을 수가 없어서 집에서 먹는데 아이들도 우리 은지나 찬민이도 되게 맛있다고 합니다. 몸에 좋다라고 하니까 요게 요렇게 빨간 색깔도 있고 초록 색깔도 있고 노란 색깔도 있고 까만 색깔도 있고 이러네요. 요게 어, 쌀 오 킬로그램예요. 오 킬로그램. 요 한 봉지가 오 킬로그램인데 제가 재보니까 오 킬로그램가 시골 인심이 그래요. 어, 이런 도시에서는 오 킬로그램면 정확하게 오 킬로그램 주잖아요. 오 킬로그램가 몇 그램이 더 넘더라고요. 시골 인심이. 자, 오 킬로그램, 쌀 오 킬로그램에 오 킬로그램를 구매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구천 원이고요. 요 두 봉지를 사시면 십 킬로그램예요. 십 킬로그램는 택배비 무료 칠만 원 나갑니다. 저도 이거 사가지고 밥에다가 거의 쌀하고 이거하고 반 섞어서 먹으니까 푹푹 줄더라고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 요게 이제 마지막 물량이라고 합니다. 팔십 킬로그램 정도가 제가 올려 받았고요. 팔십 킬로그램 정도만 물건 나갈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주문 주시고요. 어, 저희 오늘 그 우산다육 우리 조카가 음, 병원에 예약돼 있는 날이었대요, 오늘이. 그래서 저희가 택배 또 택배 담당하는 직원은 코로나 걸려서 자가격리 중이고, 또 우리 조카는 오늘 우산다육 사장은 또 병원에 아침 일찍 가서 아마 저녁 다섯 시나 오후나 돼야 돼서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택배는 저희가 간단하게 나갈 수 있는 것만 보내드리고요. 어, 우산다육 택배나 요런 거는 어, 저희가 또 하기에 헷갈려서 저희 지금 은지가 이렇게 오빠 거를, 예, 우산다육 오빠 거를 지금 송장을 주문서를 받고 있는데 혹시나 섞이거나 혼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산다육 택배는 오늘 안산다육 택배하고 우산다육 택배는 오늘 어, 중지하고 내일 나가겠습니다. 어, 아이가 좀 아픈데 오늘 또 그 몇 달 만에 진료받는 날이라 이제 긴장하고 갔어요. 좋아졌나 안 좋아졌나 가면서 긴장돼요 라고 하고 가서 우리 어, 아이가 좀 진료 잘 받고 오게끔 해서 택배를 중단하고, 중간중간에 저희가 모르는 걸 자꾸 아이한테 전화하니까 지도 어수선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택배는 우산다육, 안산다육 택배는 중단하고요. 어, 요런 쌀 은지네 다육에서만 오는 것만 제가 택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하루 하루 늦게 받으시는데 제가 그만큼 흙 많이 넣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오늘 찹쌀 오색 찹쌀 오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구천 원이고요. 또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는 칠만 원인데 택배비 무료 나갑니다. 어, 여기 어머님 농사 지으신 거는 이제 작년 거는 요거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이제 어, 미숫가루 만들 거와, 음, 집에서 먹을 거 외에는 이제 팔십 킬로그램가 저한테 다 와서 제가 그냥 팔아드린다고 가, 보내라고 했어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어, 구매 문자 주시고요. 못 팔면 은지 엄마가 다 먹어야 돼요. 네. 은지 엄마 배 터지게 다 먹어요. 저기 아들도 먹이고. 근데 건강에 좋더라고요. 하얀, 저희가 보통 하얀 쌀밥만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습관 들이니까 상당히 좋네요. 몸에도 좋다고 하니까 많이 주문 주세요. 팔십 킬로그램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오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또 오늘, 어, 신나게 화이팅 해보자고요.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지금이 몇, 몇 시 몇 분이냐? 은지야? 지금 몇 시 몇 분이야?
열한 시 이십육,
열한 시 이십 분?
이십육 분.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육 분이에요. 음, 댓글을 보니까 이백육십 번까지 댓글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육십 번 안에 추첨을 하나, 어제 제가 입행한 마그마금 아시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흔들고 흔들고, 자, 백팔십칠 번. 백팔십칠 번 고객님, 제가 잠시 후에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합니다. 마그마금 보내드릴게요. 자, 정민희 고객님, 마그마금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여기 댓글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 택배 기사님이 쿵 소리나게 배달하면 깨지더라고요. 요 댓글 가지신 정민희 고객님 빨리 문자 주세요. 공일공 팔이팔사 육이육삼으로 문자 주시면 오늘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은지네 쪽에 택배만 오늘 나가고요. 그 우산다육과 안산다육 택배는 잠깐 저희가 오늘 보류했다가 내일 나가겠습니다. 어, 우리 은지가 네, 헷갈려 해서요. 우리 조카가 오늘 예, 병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어, 저녁에 오면 정리해서 내일 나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 흙 많이 넣어드릴게요. 네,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